네, 안녕하세요. 수성 셀바시온 국내 영업부 차태호 대리라고 합니다. 저희 수성은 물류 장비 전문 제작 업체로서 이제 기술과 품질력을 바탕으로 이제 50년의 역사를 가진 물류 장비 전문 제조 업체입니다. 네, 저희 수성의 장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50년 업력으로 바탕으로 한 이제 기술력은 고객의 사용 현장에 맞춰서 이제 주문 제작 장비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특장 업체이고요. 또 다른 한 가지로는 전국 40여 개의 대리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전국 어디에서든지 쉬운 구매와 빠른 AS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이 장비는 나르마 파우스트라는 장비이고요. 쉽게 말해서 유무인 견인 운반 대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동 방법은 이제 사람이 먼저 주행하고자 하는 곳을 이제 수동으로 주행을 하시고 한 바퀴를 돌으시면 이제 부착되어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이제 자동적으로 경로가 매핑이 됩니다. 그러면 수동에서 자동으로 변경을 한 이후면 그대로 이제 사용자가 운행했던 장소를 그대로 이제 주행하는 형태로 지금 제작이 되었습니다. 가반하중은 최대 3톤까지 적재가 가능하시고요. 뒤쪽에 있는 이제 견인 대차는 최대 5개까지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 물류 창고에서 많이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이제 아무래도 단순 반복의 경로를 쓰는 그런 유저의 입장에서는 이제 한번 경로를 설정해 놓으면 자동으로 기계가 돌기 때문에 이제 인건비를 좀 더 줄이고 조금 더 다른 업무에 더 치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장비 같은 경우는 SWR 1300L이라는 모델입니다. 쉽게 말해 이제 리치 타입 보행식 포크리프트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가장 특장점이라고 하면 이 포크 부분 이제 앞으로 나가는 장점입니다. 리치 타입 지게차 같은 경우는 이제 소형 물류 창고에서는 쓰기가 좀 어려운 단점이 있는데요. 이 장비는 그러한 여러 단점들을 보완한 장비로서 조금 더 컴팩트하고 좀 소규모의 사용이 되십니다. 그리고 하나 또 장점은 핸들 자체가 이제 EPS 시스템 들어가서 사람이 힘이 크게 들지 않게 돌릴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이 장비는 SWC 1000L이라는 모델이고요. 쉽게 말해 카운터 타입의 보행식 포크리프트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특장점은 이제 앞바퀴에 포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간선물의 제함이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로는 뒤쪽으로 틸트가 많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큰 중량물을 이제 운반을 할 때 또 이제 위험 없이 중량물을 안쪽으로 넣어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